안녕하세요. 튼튼영어 안양센터입니다. 오늘은 6월 오프닝 activity와 원어민 클래스 그리고 튼자니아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6월 오프닝 activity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6월 달은 날씨에 따른 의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Clothing by Weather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선생님과 함께 노래도 배워보고 간단한 activity를 통해서 의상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우리 친구들이 이런 의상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다면은 W Play에 들어있는 activity book About Me의 My Clothing을 참고해 보시면은 이미 재미있게 활동할 수 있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날씨에 따른 우리 캐릭터 친구들의 의상을 골라볼 수 있는데 휠을 돌리게 되면은 그림이 색깔로 바뀌면서 아이들이 정말 신기해하면서 의상에 대해서도 배워볼 수 있고 또 귤리펜을 이용해서 집에 가지고 있는 의상들을 알아볼 수 있는 책이 바로 About Me에 있는 My Clothing이고요. 또한 Leo the Farmer에서 보면은 상황에 따른 의상에 대해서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farmer가 된 조조가 어떤 의상을 입어야 농장 일을 하는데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도 안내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그린에 있는 It's Raining이라는 책을 보게 되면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이비리그 책 중에 하나인데요. 비 오는 날 우리 친구가 입어야 될 의상과 우산에 대해서 안내되어져 있고 또한 여기는 비 오는 날 할 수 있는 재미있는 activity들이 소개되어져 있으니까 꼭 우리 친구들과 함께 센터에 오기 전에 W Play About Me 또는 Leo the Farmer 또는 그린에 있는 It's Raining을 같이 보여주신다라고 하면 오프닝 시간이 더욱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저희 원어민 선생님, 메건 선생님과 함께하는 special class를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매달 진행되는 special class는 다양하게 노래, 그다음에 craft, cooking, science를 주제를 해서 이야기도 들어보고 노래도 배우고 만들기도 하고 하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들어가져 있는 반인데요. 6월에는 The Rabbit and Turtle을 주제로 해서 토끼와 거북이의 특징도 알아보고 토끼와 거북이를 빵과 과일을 이용해서 만들어보는 cooking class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메건 선생님과 함께하는 phonics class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알파벳과 beginning sounds를 배워보는 시간인데 그냥 배운다라고 하면 튼튼영어 베이비리그 안양센터가 아니겠죠? 다양한 교구들을 가지고 아이들이 놀이를 하지만 자연스럽게 알파벳의 이름, 대문자, 소문자와 함께 그리고 beginning sounds를 아이들이 습득할 수 있게끔 반복해주는 놀이 클래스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교구들을 안양센터에서 준비를 했고요. 또 아이들 수준별 worksheet가 제공이 될 예정이니 우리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알파벳과 알파벳 첫 소리를 인지하기에는 정말 좋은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알파벳 클래스는 3개월 과정으로 진행될 예정이니 센터로 문의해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안내해 드릴 것은 바로 튼자니아입니다. 와, 우리 5월달에 너무너무 반응도 뜨거웠고 다녀간 친구들도 너무 재밌어하고 어머님들도 너무 만족해 하시고 저희 센터 선생님들도 정말 고생한 보람이 있어서 저희 너무 뿌듯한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벌써 다음 건 언제 하냐, 어떤 거 하냐 문의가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과 회의 끝에 저희가 미리 날짜를 정했습니다. 8월 19일 오후 시간대를 활용할 것 같고요. 여름인 만큼 저희가 물놀이가 포함된 fire fighter로 준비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소방관이 되어 불을 꺼보는데 여기에는 진짜 물을 이용해서 진짜 불은 아니지만 <laughs> 불을 꺼보는 활동을 포함을 한 야외 활동이 들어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어머님 8월 19일 토요일 시간 비워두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은 튼자니아 시즌2는 8월 19일 토요일 fire fighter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6월에도 모두 모두 행복한 튼튼영어 회원이 되어보아요. Bye!
Baby League. Baby League. This is the way we all play here. Baby League. Everybody all day, all day long.